시작하기 앞서 기자회견 영상 먼저 보겠습니다.
저희는 댓글 그리고 가짜뉴스를 포함한 커뮤니티에서 단순히 퍼나르거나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내란 선전과 관련된 가짜뉴스를 퍼나른다라는 것은 충분히 내란 선전으로 처벌받을 수 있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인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대한민국 헌법 17조 18조 21조 내용에 따르면 17조는 모든 국민은 사생활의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한다. 18조 모든 국민은 통신의 비밀을 침해받지 아니한다. 21조 제1항 모든 국민은 언론 또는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 전용기 의원 공식 블로그 댓글이 251개나 작성될 정도로 엄청난 파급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내란선전죄라고 하였지만 현재 아직까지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았는데 무슨 근거로 내란선전죄를 명목으로 처벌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